보이이야 깼다 오 나이. <웃음> 나이스 나이스 <laughs> 그 비행기 말고 다른거 깨은 문상만원 이 그때 얘기이긴 한데 진짜 주실 지금 깨도 주실려나 모르겠네 지금 안보고 계셔가지고 <laughs> 생각보다는 시키, 재밌는데 이거 208오템 스피터 710호 템이야, 770 208호 템이야, <laughs> 2 0 8 8 t 띄어쓰기 안 해도 되지 않아? 빛이